경주시가 십구일 천북면 성지저수지 일원에서 성지지 둘레길 조성사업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준공식은 지난 사 년간 추진된 성지저수지 둘레길 조성사업의 완료를 공식적으로 알리고 지역민들에게 새로운 휴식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주낙영 경주시장을 비롯해 경주시의회 이말 부의장, 시도의원, 지역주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준공식은 성악 공연을 시작으로 경과보고, 기념사 및 축사, 테이프 커팅 퍼포먼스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행사 이후 참석자들은 직접 둘레길을 걸으며 새롭게 조성된 시설을 둘러봤습니다. 성지지 둘레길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사 년간 총 십팔억 원을 투입해 조성됐습니다. 총 이 점 팔 킬로미터 길이로 데크로드 사백오십 미터, 마사토 포장 칠백칠십구 미터, 아치교 십육 점 칠 미터, 기존길 정비 천오백구십삼 미터 등이 포함됐습니다. 자연경관과 조화를 이루는 친환경 설계가 적용됐으며 지역 주민과 방문객들의 편의를 고려한 다양한 시설도 함께 마련됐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주민들의 생활 환경을 개선하는 것은 물론 지역 관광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경주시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주낙영 경주시장은 성지지 둘레길이 지역 주민들에게 쾌적한 산책 공간을 제공하는 것은 물론 방문객들에게도 힐링 명소로 자리 잡기를 기대한다며 앞으로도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지속 가능한 친환경 공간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경주시는 성지지 둘레길을 지역 대표 관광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해 적극 홍보할 예정입니다.